사이다 톡톡.
제 이름은 히로시. 이제 겨우 일 년 차인 샐러리맨으로 매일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으며 지금은 거래처와의 미팅 장소로 가는 길입니다. 평소엔 선임의 보조로서 따라다닐 뿐이었지만 오늘은 그 선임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급하게 저 혼자 가게 됐습니다. 거래처는 저희 회사와 오래전부터 계약해온 대기업인데 혹시라도 계약이 잘못된다면 저희 회사의 경영은 휘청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 가슴은 실패하면 어쩌지 않은 불안으로 두근두근 두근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할머니가 도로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으, 으, 차 좀 세워줘요. 알겠어요. 아, 아, 저 정말 고마워요. 잠깐만 앉아있으면 금방 괜찮아질 것 같네요. 그때까지 같이 계시죠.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네요. 다행이에요. 그래도 아직 편찮으신 것 같은데 가족분들이랑 같이 다니는 편이 낫지 않겠어요? 다음부턴 그렇게 할게요. 그럼 포켓몬고나 다시 하러 가볼까? 포, 포켓몬고요? 세상에! 이로치 떴다! 이건 기적이야! 기적이 내려온 거야! 하, 할머니 진정하세요! 아직 몸도 편찮으시잖아요. 아까 전까지 쓰러져 계시던 분 맞아요? 아싸! 잡았다! 이로치 포켓몬! 넌 내 거야! 어... 지우도 늙으면 저렇게 될까? 아무튼 별일 없으셔서 다행이에요. 다음부터 포켓몬은 가족들과 같이 잡으러 다니시는 게... 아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서둘러 미팅 장소로 향했지만 이미 삼십 분이나 늦었습니다. 지각한 이유는 말하지 않고 바로 사과부터 한 뒤 무릎 꿇은 채 땅이 울릴 정도로 머리를 계속 바닥에 조아린 덕분에 어떻게든 용서받고 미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돌아갔더니 이 멍청한 놈! 지가 우리 아빠야 뭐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지만 일단 제 잘못이기 때문에 입 밖으로 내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미팅에 지각하다니 제정신이야! 여기 불같이 화내고 있는 아저씨는 제 상사입니다. 이 상사는 과장이랍시고 모든 업무를 부하한테 맡기면서 정작 본인은 연애 찌라시나 찾아보는 무능의 끝을 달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째선지 저는 이 무능한 상사에게 미운 털이 박혀 있습니다. 퇴근하려는 순간 제게 일을 넘겨서 야근을 시키거나 제가 말하는 건 무조건 반대하는 등 자신의 능력치를 업무가 아닌 남을 괴롭히는 데 몰빵한 완전 꼰대 상사입니다. 내가 이래서 자네한테 안 맡기려고 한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왜 늦은 거야? 그, 그게... 빨리 말해! 칼슘 모자란 우리 아빠도 이 정도는 아니라고! 제가 지각한 이유를 설명하려고 하면 과장님은 윽박만 더 지를 뿐이었습니다. 자네 진짜! 제정신이야! 계약이 파기라도 되면 우리 회사는 도산할 수 있다는 거 알아 몰라? 그치만 진짜로 할머니가 쓰러져 있어서... 당연히 그딴 할망구 목숨보다 업무가 우선이지!
진짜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런 과장님이라면 할머니를 못 본 채 하고 그대로 미팅 장소에 갔을 거란 말씀이세요? 당연하지! 진짜 쥐뿔도 도움이 안 되는 놈이구만! 이봐 히로시! 자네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고야! 뭐라고요? 이, 이건 너무 부조리하잖아요. 남을 도와줬는데 해고라고요? 당연하지! 너 같은 건! 아니 잠깐만. 일단 폐급 녀석 당장 사라져도 상관없지만 이 녀석의 사회인으로서의 존엄성을 짓밟은 뒤에 쫓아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군. 흠, 해고는 아직 보류하도록 하지. 그 전에 자네에게 권고사직을 내리겠어. 네? 뭐라고요? 이렇게 해서 권고사직을 받게 된 저는 즐거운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라는 건 당연히 거짓말이고 회사에서 시간만 때우고 있습니다. 과장님은 이런 저를 이십사 시간 내내 저를 괴롭혔습니다. 아, 바쁘다 바빠. 도움도 안 되는 누구랑 다르게 일복이 끊이질 않는구만. 손에 든 거 연애 잡지잖아요. 히로시, 내가 뭔 일 하는지 알려주도록 하지. 자네도 궁금하지? 난 말이야, 지금 어떤 여배우가 불륜을 저지르는 것을 분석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냥 연예인 찌라시 정보잖아요. 내가 얼마나 바쁜지 책상을 좀 봐봐. 저기 산처럼 쌓여있는 자료들을 좀 보라고. 저것들도 다 연애 잡지잖아요. 히로시, 히로시, 히로시는 할 일이 없대요. 할 일 없는 히로시를 위한 히로시 댄스, 유후! 다른 직원들 눈치는 안 보이세요? 과장님은 이런 식으로 저를 계속 바보 취급했습니다. 그 후로 일주일이 지나서 제가 미팅에 늦었던 거래처의 사장님이 저희 회사를 찾아왔습니다. 과장님은 그 사장님 옆에 붙어서 열심히 아첨을 떨었습니다. 그때 사장님은 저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어라? 자네는 혹시 전에 길에서 노인을 도와주던 사람 아닌가? 네? 그걸 보셨나요? 물론이지. 다른 사람들이 못 본 척하는 와중에도 남을 도와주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다네. 가, 감사합니다. 저 히로시, 사장님께 칭찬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그, 그치만 사장님, 그래서 이 녀석이 기사와의 중요한 미팅에 늦어버렸다고요. 정말이지 뭘 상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에 대한 벌칙으로 이 녀석에게 권고사직을 내린 상태랍니다. <laughs> 뭘 상식? 자네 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건가? 업무보다 인명이 우선이지. 당연한 것 아닌가? 네? 게다가 노인을 도와준 걸로 벌을 줬다고? 선행을 베푼 멋진 젊은이에게 벌을 내리다니. 그건 상사로서의 도리가 아닐세. 뭐, 뭐라고요? 그, 그치만 이 녀석은! 남을 도와주느라 미팅에 지각했는데 벌을 내렸다는 것은 자네는 그 노인이 잘못돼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지? 저 직원보다 좋게 십 년은 더 산 것 같은데 인성이 대체 왜 그 모양인가? 그, 그만하세요!
과장님, 다 자업자득이라고요. 이 인간은 일단 냅두고 히로시랬나? 나는 여기 직원이 미팅에 늦었다는 것밖에 몰랐는데 우리 직원들한테 지각한 이유는 설명 안 해줬나 보지? 아, 네. 그 상황에서 이유를 말해봤자 결국 변명밖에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야, 굉장하군. 히로시군, 자네만 괜찮다면 이딴 상사가 있는 회사는 관두고 우리 회사로 이직하지 않겠나? 네? 제, 제가요? 우리 회사의 경영이념이 남을 위해서라네. 자네가 한 행동은 우리 회사의 경영이념과 완전히 일치한다네. 그리고 미팅에 늦었을 때 우리 회사 직원들에게 지각한 이유를 말 안 한 것도 감동받았다네. 네, 네! 이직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민하는 척도 안 하네! 저기 이 녀석은 제일도 제대로 못하는 구제불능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책상에 연애 잡지를 잔뜩 쌓아둔 자네의 말을 내가 어떻게 믿지? 자네한텐 더 이상 볼 일 없네. 그만 물러가게. 마, 말도 안 돼! 이렇게 해서 저는 대기업으로 이직했고 과장님과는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과장님께 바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과장님, 여기 사직서요. 젠장, 이 자식! 과장님 덕분에 사회인이 일을 안 하면 얼마나 한심한지 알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식! 건방지게 기어오르긴! 받아라! 내 마지막 일격을! 호빵 펀치! 유치원생이세요? 닥쳐! 이야! 이제 곧 중요한 거래처의 직원이 될 사람한테 손대도 괜찮으시겠어요? 제, 젠장! 왜 너 같은 것만 이직하고 나는 안 되는 거야! 과장님께 한 방 먹인 뒤 저는 가뿐한 마음으로 대기업으로 이직했습니다. 그 후로 순조로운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장님과는 업무적으로 가끔 만나는 관계가 됐습니다. 이전과 달리 태도가 완전 돌변했습니다. 히로시님, 오늘 회의에서도 엄청 멋졌어요. 아, 예. 히로시님, 오늘 헤어스타일이 평소보다 훨씬 이쁘시네요. 똑같거든요. 히로시님은 매일 아침 달걀 스크램블과 햄을 드실 것 같이 생기셨어요. 아, 예. 겉멋만 잔뜩 들었단 말이군요. 히로시님, 히로시님이 걷는 모습은 문워크를 역재생한 것처럼 뷰티풀하군요. 아, 진짜. 더 칭찬할 것도 없으면서 오버하지 마세요. 듣는 제가 다 힘들다고요. 대체 뭐예요? 달걀 스크램블 먹을 것 같은 분위기라느니, 문워크 역재생이라느니, 저번부터 뭔 소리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고요. 뭐, 뭐라고요? 히로시님한테 이쁨 받고 싶어서 얼마나 열심히 칭찬했는데 바로 본성 나오시네요. 과장님은 자기보다 아래 사람한테는 한없이 매정하지만 조금이라도 잘 보이는 편이 낫다고 판단한 상대에겐 자기 체면은 다 팔아먹은 것처럼 아첨 떠는 인간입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과장님을 동정의 눈길로 쳐다봤습니다. 히로시님, 알랑알랑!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